오늘 오빠도 겪어봤다시피 코 묻었잖아. 워크랑 또이도 똑같아. 코 묻어서.
닥쳐라 좀. 누가 묻었다는 거야 계속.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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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자, 후보를 5명 뽑았는데 여기서 좀 마음에 드는 멤버를 좀 말해줘봐. 여비제 중에서.
거기서 박나닝이 제일 편하긴 해 저기서.
아, 얘는.
근데 제가 내가 이번 대회 때 느낀 게,
아, 너 이번에 같이 했잖아. 어땠어?
원래 깝치는 줄 알았는데 대회 때는 이게 좀 하긴 하더라.
1번 후보 박나니, 2번 후보 김복희, 3번 후보 나는 유이도 나쁘지 않다 생각. 여보세요. 당신들 그 생각했어요?
네.
저희 팀 들어올 생각? 저희 팀 쪼이, 블랙워크, 킴성태입니다. 여보세요? 면접을 볼 거예요. 당신들 면접.
네.
이해하셨어요? 여기서 면접을 보고 3명 중에 일단 3명은 확실해요. 3명 중에 뽑을 건데 3명 중에 제일 케미가 잘 맞고 그 다음에 조합이 잘 맞는 사람.
다 컷, 다 컷.
나도 가죠.
뺐나?
오른쪽 도는 겁니다.
아, 그거 기절이야 그거.
기절이다.
하나 더 보인다. 하나 더. 걔도 기절. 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죽였어, 죽였어. 야, 이게 반창 하나 남았다?
해야 된다 이거 한 명. 이거 호불호가 좀 심할 것 같은데? 3명이 지금 동시에 메모장이 적어. 화면 가려 일단. 화면 가리고.
비밀 투표하자, 비밀 투표.
나 골랐어.
아, 너무, 아, 난 근데 진짜 구란치고 나는 대신 이거 할래. 이번에 내가 이 사람이랑 못하지? 나 다음 역행 무조건 이 사람이랑 한다. 진짜로.
3 2 1 돌리세요. 와, 씨발.
아니, 형만 하면 돼.
야, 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두구두구.
저의 선택은 3 2 1.
유이면 레전드. <laughs> 인정. 개새끼야! 개새끼야! 방송 켜! 개새끼야!
어쩔 수 없는 걸음을 내디뎌봐도 어디로 가야 할지 흐려져 기억마저도.
상철아, 앞으로 무조건
그런
공짜!
포탑 좀.
씨.
오빠 저 봐요.
아무도 안 보는 중. 아무도 안 봐주는 중.
ADHD.
토리야, 니 아무도 안 봐주는 중. 다시 올라왔다. 등대 다시 올라왔다. 와, 애기업자한테 서열 정리.
아니 그니까 맞고 갔잖아.
서열 정리. 집뒤 집뒤 집뒤.
뒤에.
여기 2번.
내 앞에.
대위야 2번. 아, 미친 새끼야.
아, 대요.
전략.
그냥 우리 그냥 재밌게 전체적으로 다 같이.
거기
와, 씨발. 김대희 영혼인가 이거 뭐임?
4번 땅 근데 우리가 굳이 안 먹어도 되고.
굳이 안 먹어도 되는 왜 자꾸 브리핑 하는 거지?
아, 할 수도 있지 형.
아,
개코치. 저 형도 삐져 그냥 아무 말도.
너 아니 후카 너도 울려줘?
코로나 너는 나한테 안 되지.
2호론 7. 저기 머리 안 돼.
끝.
어이구.
둘이다. 아니면
저거 잡다.
뭐?
아니야
오른쪽.
확실히.
아, 아, 씨발!
까비.
나 차
때리자,
야, 고정자 하나 끌고 야, 갖다 꼬라박아. 이게 담자 꼬라박는다 그냥.
대기.
내 예상 2번 핑 있을 듯. 왕관 돌아다니는 거 안 보여. 왕관 아직 돌아다니는 거 안 보여.
대기.
상태분 대기. 그거 대기.
왕관으로 박는다.
왕관으로 박아, 왕관으로 박아.
아, 오케이. 대기.
야, 창고에서 이제 나왔다. 창고에서 이제 나왔다. 여기 조심. 여기 1, 2번 조심. 지금 2번 조심. 아, 있다. 야, 나가. 더가. 여기 2번, 2번. 더가. 쭉 가, 쭉쭉쭉쭉쭉쭉. 담벼락 도망간다. 담벼락 도망간다. 2번, 2번. 나 이제 안 보여. 나 이제 안 보여.
김대희 대기.
아, 왼쪽, 왼쪽. 흑구 쪽, 흑구 쪽. 흑구 쪽, 흑구 쪽, 흑구 쪽. 도망간다. 한 대, 한 대. 여기 1번, 2번 한 대, 한 대.
큰 거다.
다음.
다음. 야, 다음 넥스트 어디야? 야, 지나가다가 딱 장태풍 샷발이다. 그럼 그냥 갖다 박아. 뭐 좋은 자리. 뭔 말인지 알지?
나 박탄이 패션 나 알아. 바로 박을게.
오케이.
야, 저기 패션 다 알아 나. 아, 그거 개꿀이다.
정원이 형은 그거야. 약간 독일 그거 있잖아.
아, 체크.
아까 보니까 빨간 헬멧이었거든. 빨간 헬멧.
그거 레이지를 착각할 수도 있어. 조심해.
아, 레이지랑 근데 태민이도 빨간 때 뚝이긴 한데.
괜찮. 한 바퀴 둘러주면서
라페드. 사클 위로 튀었어. 사클.
나 이제 출발했어.
2층이랑 1층 있는지 2층이랑 1층 있는지 나오는 거 봐줄 수 있긴 함. 대기.
대기. 나 지금 넘어갔어. 이제 한 단차 넘어갔고. 나 이제부터 시작이야. 나 시속 70.
일단 창문 내미는 거 없음 현재.
80.
티형 출발해도 돼. 나 90.
오케이.
현재 창문 대가리 클리어.
나 시속 100.
빠졌다, 빠졌다. 여기 있던 애들 빠졌다.
흑대기자.
내 웨이 있다, 내 웨이.
띠기띠기띠기.
Wait a minute.
대기.
대기 형 갈지 혼자 막을 수 있어?
아!
오케이, 나 골에 있을게 대기 형.
강주도 툭다, 강주도 툭다, 툭다.
오케이, 대기 형, 나 골 체크해 대기 형. 라저대 라저대 라저대.
어, 비타민 기절. 아, 우리의 빛과 소금.
야, 왼쪽 밑에, 야, 왼쪽 밑에, 야, 왼쪽 밑에 뭐 첫 사운드. 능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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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효과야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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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둘
대기.
하나 걸어서 온다. 하나 걸어서 또 뒤에 능선에서 저기 갈비 보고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대기 형 그냥 자리 홀드 포지션에 내가 갈게.
어머, 뭐야?
좋아서 막
야, 왜 안 죽어?
어머, 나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야, 흑보야,
야 이러면 좀 안 되는데?
아니, 뚝배기 때렸는데 안 죽는데, 이거?
이거 왜 안 죽어?
얘들아.
왜 안 죽었지?
반대기도 출발.
와, 나 근데 이거 방금 뚝배기 무조건 맞췄는데?
조금 성나가네.
대기
야, 라인 맞춰야 돼,
죽여, 죽여,
내 앞에 능선 나
우리.
죽여!
출발.
야, 네 앞에 능선 하나 잡아줄게. 이거 우리 서서 잡아줘도 돼?
민다, 민다, 무가 민다.
야야 형 믿어. 아 씨발 나 피가 없어 못 믿어. 아 씨발.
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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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가.
야 안돼 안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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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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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야 골 같이 밀어봐. 나 피가 없어. 나 기름 없어.
타봐. 야, 얘네 주도 죽었잖아.
아, 어.
얘네 주도 죽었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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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봐 좀 해봐 뭐 좀 해봐 뭐 좀 해봐.
밀어버려.
어머.
기절티?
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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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얘들아, 확대 찍고 나 살리러 와줘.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살려.
오케이, 내가 하는 중. 김대기, 김대기, 김대기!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김대기 나왔어!
대기. 큰 거다.
야, 무가 너 죽으면 안 돼.
나 죽었어 씨발. 아 나 삥 씨발. 빨리 떠빼 떠빼
야, 들어와서 살릴 준비해.
닥쳐. 분홍색 집.
아, 들어와서 살려야지, 그거, 씨발.
떠빼 떠빼 블랙나인 떠빼. 오케이 떠빼 떠빼
대기.
떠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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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빼.
총알, 총알.
초코까지 탄티까지.
공생 나 빼든.
탄티, 탄티.
탄 대기 대기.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자, 거기 닫자.
닥쳐! 씨발. 이 새끼가.
구덩이 구덩이 구덩이. 구덩이.
대기. 야, 큰 거다. 대기.
어차피 일로 못 오겠다. 저 차각 때문에.
일로 보다, 일로 보다, 일로 보다. 구데기 이자.
구덩이 기자.
아니, 목이 왜 이렇게 두껍냐?
이때.
아, 뭐하냐고, 개새끼들. 아, 야, 방금 그거 살리지 말라고. 왜 자꾸 살려? 그거 말도 안 돼.
쏘리.
하필 다 누르네.
오늘 야식은 불짜장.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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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어? 팀 맘에. 어머, 그냥 뭐. 넌 어때? 뭐 거긴 잘 지내? 힘들면.
뭐야 이거?
왜요?
너 어디서 하고 싶어?
잠깐 잠깐.
그냥
대기. 아, 김대기 기자. 방금 속보가 들어왔는데 이거 속보야 진짜 특보인데 아까 성태방 들어와서 10개 풍 쏜 다음에 아이디 적었다는 속보가
뭔데? 뭔데? 뭔 개소리야.
복구야.
네 형님.
형도 거기 나니 닉네임 적었다.
에?
형도 적었다 거기 나니 닉네임.
어?
야 복희야.
네.
너 실력적으로 보여주고 싶어? 복희야 너 어디 팀 가고 싶어? 너 진짜 진지하게 말해봐. 나는 솔직히 말할게. 너랑 나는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애당초에 거기 쪼이 워크팀 그러니까 거기 가고 싶었던 것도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솔직히 그냥 쪼이가 7이었고 워크가 3이었고 그냥 그 시점에 그냥 그래서 거기를 가고 싶었던 거지. 애당초에 그 오빠의 그런 거를 내가 그런 거를 잘 해주지 못할 거를 내가 알아서.
아 나는 0이야? 아니 복희야 너는 약간 좀 떡상하고 싶다. 약간 이런 마음이 없니?
야망이 없냐 이건가?
너는 야망이 1도 없어?
내가 뭐 광대 그런 거 난 잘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내가 뭐 뜨고 싶고 그런 생각 없어.
너는 실력을 보여주고 싶다 무조건 이 말이네. 그러니까 아까 그
그냥 진짜 잘해서 그냥 난 딱 그거야.
그러니까 나는 0이네.
오빠는 뭐 없지.
그게 맞지, 그게 맞지.
그게 맞지.
존나 줏대 있다.
근데 오늘 오빠도 겪어봤다시피 코 묻었잖아. 그 워크랑 또이도 똑같아. 코 묻어서.
닥쳐라 좀! 누가 묻었다는 거야 계속.
나도 오늘 코 묻어서 진짜 족같이 못했고.
야 내가 못했다고? 내가 뭘 못했는데 내가 오늘.
오빠가 뭘 못하고 잘하고를 떠나서 그냥 오빠가 묻었어.
이게 김복희인가? 야 도토리는 물티슈 준비해라잉? 응?
야 박나니.
왜?
너 어디 가고 싶어? 너 우리 팀 오고 싶어?
나 흑고 대위 도토리랑 하고 싶어.
뭐?
나 코 묻기 싫어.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